배달을 하던 중에 가슴 통증을 호소하던 한 택배 노동자가
코로나가 퍼진 이후 배달해야 할 물량은 계속 늘어나는데
택배 노동자가 또 쓰러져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는 택배 노동자들이 연이어 쓰러지고 있습니다.
열악한 노동 환경으로 노동자가 쓰러지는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지만 새벽 배송, 당일 배송 등 속도만을 내세우는 배달 경쟁은 멈출 줄 모릅니다. 택배 노동자의 하루 평균 노동시간은 11.1시간이며 한 주 평균 근무일수는 5.6일. 노동시간 추정치는 주 52시간 근무제보다 10시간이 넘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의 업무량 적정성을 묻는 질문에는 과반 이상이 현재 맡고 있는 업무량이 과하다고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플랫폼 산업의 성장과 함께 플랫폼 노동자를 고수익 직종으로 바라보는 여론이 형성됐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택배 노동자의 월 평균 매출은 약 430만 원으로 업무와 관련해 개인이 지출해야 하는 모든 비용을 제외하면 순소득은 약 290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이는 노동시간을 고려했을 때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배송에 필요한 트럭 관련 비용, 휴대폰 요금과 식대, 지급 수수료 등 배송 업무에 필요하다는 이유로 개인에게 부과되는 지출이 월 수입의 32.3%. 노동자들은 고객에게 소위 갑질로 불리는 신체적, 정신적 괴롭힘에 노출되거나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위협하는 서비스를 강요당하는 상황입니다. 업무 수행 중 괴롭힘을 경험한 적이 있느냐는 질문에 무리한 요구, 빨리 하라는 닥달을 59%, 인격 무시는 64%, 언어폭력은 50%가 이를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괴롭힘을 하는 가해자 유형으로는 고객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업무로 인한 사고와 질병으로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느냐는 물음에 약 60%가 넘는 응답자가 교통사고와 우울증 등에 관한 치료 경험을 토로했습니다. 본인이 치료 비용을 부담하는 사례는 90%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산업재해로 분류된 경우는 불과 5%도 되지 않습니다.
교통사고 위험과 관련된 이 열악한 노동 현실, 이분들은 플랫폼 노동자들이고 특수고용 노동자들이라서 현재 시행되고 있는 현행 법, 노동법에 적용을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택배 노동자들을 위하는 노동 환경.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택배 노동자들 너무 많이 과로하고 계세요. 그래서 주 5일 근무 왜 안 되는 걸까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시민사회가 원하면 회사는 새로운 태도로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례 적용업종 종사자의 근로시간 완화, 휴게 시간의 보장 등을 위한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들의 노동 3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노동조합법 개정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으로서 도로교통법상에 나타나는 제도의 허점, 문제점을 파악해서 제도 개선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배달 노동자 안전보호를 위해 플랫폼 노동자에 맞춘 산재예방 제도 개선과 이륜차 안전관리 제도 개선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자들의 과다한 세금 및 각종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 개선을 위해 국민들께 외칩니다.
배달 노동자들이 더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시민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배달 노동자의 안전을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문화를 바꿔가야 합니다.
안전의 사각지대에서 위험에 내몰리지 않도록 배달 노동자들에게 따뜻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국민들이 함께해 주시면 배달 노동자들의 과로사와 교통사고 사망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택배기사들의 일이 좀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사회적 여론과 국민적 지지를 좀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른 배송 좋아. 안전 배송 좋아.